안녕하세요, 카가입니다. 아까 영상에서 잠시 보셨겠지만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 이 녀석 때문입니다. 제 손바닥만한 녀석입니다. 이게 뭐 요런 작은 차 뭐 개조해가지고 뭐 리모컨으로 움직이고 하시는 거 뭐 유튜브에서 보셨을 텐데 얘는 완제품이에요. 그냥 요렇게 나오는 제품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 어, 검색하실 때 여기 터보레이싱 검색하시면은 많이 나옵니다. 그 뭐 여러 가지 버전들이 있어요. 뭐 레이싱 버전도 있고 뭐 다른 차들도 많고 뭐, 뭐 미니쿠퍼도 있고 한데 드리프트를 하시려면은 꼭 드리프트 버전을 사셔야 합니다. 이 메뉴 보시면 아 레이싱 버전 박스도 보여드릴까요? 레이싱 버전 박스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드리프트 차랑 다른 점은 일단 박스를 까고 설명을 드릴게요. 네, 박스를 열면은 네, 이렇게 뭐 설명서 같은 거 들어있는데 뭐 보진 않았고요. 이게 뭐 조그만한 뭐 서킷 재질, 뭐 원돌이 연습장 같은 것도 하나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일 층에 이렇게 차가 들어있고요. 굉장히 작죠? 미쳤습니다. 이게 레이싱 버전이랑 다른 점이 타각량이 더 나오게 되어 있고 바퀴가 이제 약간 금속 재질이더라고요. 레이싱 버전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그냥, 그냥 일반 버전. 밑에 보시면은 예, 타각 나오는 양이 다르죠? 여기랑 이거는 고무 재질 약간 타이어고 얘는 금속 재질 타이어입니다. 네, 그거 이외에는 뭐 다 똑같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차 하나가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미도색된 바디를 넣어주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디 파츠들도 또 이렇게 두 개나 들어있어요. 완전 혜자입니다. 그리고 뭐 드라이버 하나 꽂아주고요. 이 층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네, 충전 케이블. 이게 무려 C타입입니다. 네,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밑에 조종기가 들어있습니다. 뭐 구성품은 이게 다예요. 뭐 필요한 거는 조종기랑 네, 요 자동차만 있으면 되겠죠? 네, 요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려서 얘를 밑으로 이렇게 쓱 뽑으시면은 네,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 네 개가 들어가요. 여기 넣을 때 약간 뭔가 장촌 장전하듯이 이렇게 간지나게 들어갑니다. 이 뭐죠? 총알 탄창 끼듯이 간지나게 들어가요. 네. 그리고 이 머리 부분을 맞춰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조종기가 완성됐어요. 그리고 여기 조종기에서도 충전을 바로 할 수 있어요. 얘를 앞으로 이렇게 제끼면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에 차를 바로 꽂아서 충전할 수가 있어요. 보시면 약간 빨간불이 들어오죠? 충전 중이라고. 진짜 작습니다. 그 간단하게 기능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여기 보시면은 뭐 이게 온오프 스위치예요. 일단 전원을 on으로 하시고 불 들어오죠? 자동차 밑에도 보시면은 스위치가 이쪽에 있습니다. 초점 어. 켜시면은 네, 보이세요? 자이로 흔들리는 거? 무려 후륜에 자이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엄청납니다. 네, 이것이 뭐 이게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실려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맨 위에 요게 보시면은 이십, 오십, 백이라고 써있죠? 이게 스로틀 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를 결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스로틀을 또 그 안에서 세분해서 나눠주더라고요. 그리고 얘가 자이로예요. 자이로 감도. 그리고 얘는 이 servo limit라 그래야 되나? 어느, 얘를 돌렸을 때 어느 정도에서 servo limit을 시킬 것이냐. 그리고 얘가 이제 가운데 정렬해 주는 거. 이쪽에 보면은 또 버튼들이 있죠. 이 채널 쓰리라고 돼 있는 게 언더 네온이에요. 보세요. 네, 언더 네온 켜지고 꺼지죠. 그리고 이 채널 포라고 돼 있는 게 한 칸 앞으로 제끼면 네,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뒤에 보시면은 보세요. 브레이크 등도 들어와요. 헉, 엄청나죠? 그리고 한 칸 더 앞으로 하시면은 네, 사이키 기능입니다. 엄청납니다.
뭐 쉽, 드리프트가 쉽진 않더라고요. 어려워요. 그래도 되긴 됩니다. 재밌어요, 꽤. 이렇게 책상 위에서 가지고 놀면은 재밌습니다. 엄청나죠? 아, 이게 제가 맞다, 가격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게 지금 제가 세일할 때 한 칠만 몇천 원? 한, 한 칠만 오천 원에서 팔만 원 정도 사이 주고 샀던 것 같거든요. 지금도 아마 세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 어, 터보레이싱이라고 검색하시면은 많이 나옵니다. 아, 드리프트를 하시려면은 꼭 드리프트 버전을 사셔야 됩니다. 드리프트 버전을 사셔야 드리프트가 가능합니다. 네, 세상에서 제일 작은 드리프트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이거보다 더 작은 드리프트카가 있으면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